방탄소년단 RM, 송가인 결혼에 거액의 축하금 전달, 팬들 놀라움과 감동. 글로벌 아이돌 그룹 방탄소년단 리더 RM이 트로트 스타 송가인의 결혼을 축하하며 거액의 축하금을 전달한 소식이 전해졌다. 이 특별한 행보는 두 아티스트의 음악적 교류와 우정을 보여주는 훈훈한 에피소드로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RM의 축하, 두 장르를 잇는 특별한 인연. 송가인과 RM은 서로 다른 장르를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평소 음악에 대한 존중과 사랑을 공유하며 좋은 관계를 이어온 것으로 알려졌다. RM은 결혼 소식을 접하고 진심 어린 축하의 뜻을 담아 축하금을 전달하며 음악과 삶에서 행복이 가득하길 바란다는 메시지를 함께 전했다. 송가인은 이 소식을 전하며 RM의 진심 어린 축하에 깊은 감사를 드린다. 같은 음악인으로서 그의 응원은 큰 힘이 된다며 그의 따뜻한 마음에 고마움을 표현했다. 팬들의 반응, 놀라움과 감동의 물결. RM의 축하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놀라움과 감동을 동시에 느꼈다. 전혀 예상치 못한 행보였지만 RM다운 따뜻한 마음이 느껴진다. 송가인과 RM의 음악적 우정이 정말 아름답다는 반응이 이어졌다. 두 사람의 우정은 대중음악과 트로트를 잇는 새로운 다리로도 평가받으며 많은 팬들의 찬사를 받았다. 음악적 교류와 새로운 가능성. 이번 에피소드는 단순한 축하를 넘어 서로 다른 장르의 아티스트들이 음악으로 연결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로 주목받고 있다. 방탄소년단과 송가인은 각자의 영역에서 독보적인 성과를 거두며 대중과 음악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해왔다. 팬들은 이들의 우정을 계기로 새로운 음악적 협업이 이루어지길 기대하며 두 아티스트의 교류가 더욱 깊어지길 바라고 있다. 송가인 결혼 이후에도 음악 활동 지속 워크. 송가인은 결혼 이후에도 활발한 음악 활동을 이어갈 예정이다. 그녀는 결혼 후에도 변함없이 좋은 음악으로 팬들과 소통하겠다며 새 출발에 대한 각오를 전했다. RM 또한 방탄소년단 멤버로서의 활동뿐만 아니라 음악적 영감을 나누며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전하고 있다. 따뜻한 에피소드로 남을 축하, RM의 축하금 전달은 단순히 금전적 의미를 넘어 음악으로 맺어진 두 아티스트의 특별한 유대감을 보여주는 훈훈한 이야기가 되었다. 팬들과 대중은 이들의 선한 영향력이 앞으로도 계속되길 바라며 송가인과 RM의 음악적 여정을 함께 응원하고 있다.
샤쇼 횡성군 19일 송년음악회 아름다운 하모니 송가인 출연. 오는 12월 19일 강원도 횡성군에서는 연말을 장식할 특별한 송년음악회 아름다운 하모니가 개최될 예정입니다. 이번 행사는 횡성군민과 방문객들에게 풍성한 음악적 경험을 제공하며 한 해를 아름답게 마무리할 수 있는 기회를 선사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송년음악회의 특별 출연으로는 인기 트로트 가수 송가인이 무대에 오릅니다.
그녀는 뛰어난 가창력과 진솔한 무대 매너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으며 이번 공연에서도 감동적인 노래로 관객들을 사로잡을 예정입니다. 송가인의 히트곡은 물론 특별히 준비된 곡목도 선보일 것으로 알려져 더욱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번 음악회는 횡성문화예술회관에서 오후 7시부터 시작됩니다. 공연은 다양한 음악 장르가 어우러진 풍성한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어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지역 예술가들의 연주와 더불어 송가인의 무대는 음악회의 하이라이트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횡성군 관계자는 코로나19 팬데믹 이후 처음으로 열리는 대규모 송년음악회인 만큼 주민들의 문화적 갈증을 해소하고 지역 공동체의 결속력을 강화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안전한 공연 관람을 위해 방역 지침을 철저히 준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음악회는 무료 입장으로 진행되며 횡성군 주민과 방문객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좌석은 선착순으로 배정되니 관람을 원하시는 분들은 서둘러 방문하시길 권합니다. 자세한 정보는 횡성군청 홈페이지 또는 횡성문화예술회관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횡성군의 이번 송년음악회 아름다운 하모니스는 한 해의 마지막을 따뜻한 음악과 함께 보내고자 하는 모든 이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것입니다. 연말의 낭만을 느낄 수 있는 이번 공연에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